15m per sec인데 요게 의미하는 바가 뭐냐면 평균 속력을 의미한다는 걸 알고 있으셔야 돼요. 무슨 소리예요, 선생님? 요렇게 가면 처음에 이렇게 올라가서 어느 구간이 있는데요. 여기가 30m인데 여기 딱 찍은 게 10m per sec, 즉 이 저기 속도와 이 속도의 평균값 10m per sec를 얘기하는 거예요. 여기도 이렇게 되는데 이 구간과 이 구간의 평균값 얼마? 15m per sec 얘기한 거야. 오케이? 그러니까 여기가 걸린 시간이 얼마예요? 라고 하면 15m를 10m 갔으니까 15m per sec로 30m 갔으니까 2초. 10m per sec를 이제 30m 갔으니까 3초. 이 절반의 시간이 걸렸을 때니까 여긴 1.5초. 여긴 얼마야? 1초. 1.5, 2초 합치니까 얼마? 2.5초의 시간 동안 15m per sec 빼기 10m per sec. 그래서 2m per sec 제곱이라고 하는 가속도가 나온다는 거죠. 자, 가속도 알았고 시간의 차이 알았으니까 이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시간이 얼마가 되는 거야? 10m per sec서부터 여기까지 0부터 얼마야? 가속도가 2m per sec 제곱이니까 그렇지. 5초. 5초인데 여기가 1.5초니까 여기는 3.5초. 여기 구간이 거리가 얼마냐라고 얘기했으면 3.5초의 속도니까 7m per sec. 결론은 12m가 안 나오죠. 그죠? 보기에 있는 12m가 나올 수가 없다. 또 뭐가 보기가 있었니? 기역 틀렸고 니은 틀리고 도착선에 도달하는 순간 속력 100m를 가야 합니다. 2m per sec라고 하는 거 나왔어요. 그럼 뭐야? 100m를 가는데 처음 속력이 없었어. V0t 플러스 2분의 1의 AT의 제곱. 가속도 공식 사용하는 거죠. 여기에 2m per sec 집어넣는 거니까 지워버리면 이건 없는 거니까 AT, t의 제곱만 남죠? 그럼 뭐야 이게? 총 시간은 10초 걸렸어요. 가속도가 2m per sec 제곱이니까 여기가 20m per sec.
오케이? 20m/s. 결론은 뭐냐면 뭐야? 100m. 이렇게. 2분의 1 곱하기 20m/s 곱하기 10초. 100m. 이렇게 됩니다. 오케이? 정확하게 푸셔야 될 연습을 하는 거예요. 됐어요? 자, 그 다음에 밑에 있는 2015년 9월이라고 되어 있는 3번. 9월 17번 차. 그림 가와 같이 마찰형 수평면 위에 물체 A, B 실로 연결하고 B를 수평면 방향으로 일정한 힘 F로 잡아당겼더니 A와 B 함께 운동하다가 2초일 때 실이 끊어졌다. 그림 나는 AB의 속력 시간에 따라 나타난 것이다. 2kg. A의 정보를 줬어요. A는 2kg. 왜 정보를 줬을까? 끊어졌으니까. AB가 끊어졌으니까. 힘 F를 줬어. 처음에 속력 어떻게 됐어요? 요렇게 해서 2초 동안 2m/s. 이 힘이 어떻게 됐을까요? A 질량 2kg, B 질량 더하기 곱하기 1m/s 제곱이었던 힘이었죠. 그런데 이게 바뀌었어요. 이렇게. 얼마입니까? 4초일 때 4m/s. 아, 6m/s네. 6m/s. <laughs> 와, 2초 동안 무려 얼마? 4를 비겼어요. 가속도가 바뀌었네. 2m/s 제곱. 힘은 똑같을 거 아니에요. 근데 B만 남았어요. 그죠? 그렇다면 뭐 나왔네요. 2B가 F면 뭐야? 2 더하기 B가 F란 얘기고 이걸 넘기면 결론적으로 B는 2kg이 나와버리죠. 그죠? 아, 얘도 2kg, 얘도 2kg이구나. 그리고 더 빨리 풀 수 있는 방법을 얘기해드리면 어떻게 될까요? 아, 여기 봐. 끊어졌는데? 네, 1이었어. 끊어졌는데 2m/s, 아, 가속도가 2배로 됐어. 같은 힘 줬는데. 그러면 질량이 동일했다는 걸 알 수 있죠. 그죠?
답은 3번이 되는데 F는 4뉴턴이다. 예? 계산해보면 4뉴턴이죠? 예. 2 곱하기 4뉴턴. AB 사이 거리는 4초일 때가 2초일 때보다 6m 더 크다. 이거 못하는 사람 너무 많더라고요. 왜 이거 못하죠? 뭔 소리냐면, 야, 내가 계산해 본 결과 이 아이는 사다리꼴로 갔으니까 이때부터 이 아이는 2m/s 더하기 6m/s 곱하기 2분의 1 곱하기 2초다. 그러니까 얜 8m니까 이 문제 틀렸어 하면 또 틀린 거야. 틀리긴 틀렸거든? 어? 몇 미터 차이 나냐? 영수야? 몇 미터 차이 나야 돼? 어떤 문제든 간에 사후, 사건이 일어난 후, 죽은 후가 아니라 이 사건이 일어난 이후에 어떤 일이 벌어질 거라는 걸 상상을 해야 돼. 영수야, 2kg짜리가 있지? 요렇게 움직였어, 같이. 요렇게 2kg짜리가, 그지? A하고 B가. 어? 움직인 다음에 끊어지면 A는 어떻게 돼? 멈추니? 그럼 어떻게 될까? 어떻게 움직여?
감 속도 감소.
속도 감소하면서 움직여? No. 거기 뭐라고 써있니? 속도가 감소하려면 마찰력이 있어야 되는데 거기 마찰력이 있니?
없어.
없어. 없어. 얘야. 마찰력이 없어. 그럼 어떻게 돼?
일단.
그렇지. 얘는 2m로 계속 간 거야, 얘는. 이해돼? 그렇지. 아, 그거 좋아해, 선생님. 그지? 이해 쓰는 거 너무 좋아해. 얘 2m/s로 간 거야. 그 다음에 이 녀석만 뭐야? 2m/s에서 6m/s로 증가한 거야. 그러니까 뭘 빼줘야 돼? 얘 간 거 계산해줘야지. 2초 동안 얼마 갔는데? 사각형 갔으니까 4m 갔으니까 8에서 4m 빼서 차이는 4m 돼야지. 오케이? 그 다음 쓰세요. 약간 멈추면 돼. 볼게요. 그 다음에 19번. 그림은 질량 1kg 물체 마찰이 없는 빗면 점 A를 지나는 C를 통과한 피고점 B에 도달한 후 다시 C를 지난 순간 모습을 나타낸다. 물체가 A에서 B를 거쳐 C에 도달하는데 걸린 시간은 몇 초? 3초다.
A에서 물체의 속력은 10m/s이며 C에서 물체의 중력에 의한 포텐셜 에너지, 운동 에너지는 몇 배냐? 3배이다. 어떻게 풀었어야 돼? 요 밑에서의 10m/s라고 하는 이거 가지고 위로 올라갔다 내려왔다 한 거거든. 그러니까 결론은 뭐냐면 얘가 여기 B에 왔을 때 모든 에너지가 위치 에너지로 바뀐 거야. 그죠? 얘의 운동 에너지가 모두 위치 에너지로 바뀐 거야. 2분의 1 mv 제곱 equal mgh로 바뀌는 지점이 여긴데 그 점을 찍고 일로 왔다는 거거든. 그럼 이걸 다시 풀면 어떻게 되냐? 그냥 이대로 질량이 몇 킬로그램이라고 했냐? 1kg이라고 그랬네요. 1kg. 10m/s 제곱이니까 100 나누면 50줄. 여기는 50줄이었어요. 여기까지 온 게 50줄이라고 하는 에너지를 갖게 됐고, 여기 속력은 처음 속력은 10m/s. 마지막이 0이, 여기가 0이 찍었는데 그 다음 여기인데 여기까지 왔을 때 3초래. 가속도는 얼마였나요? 응? 가속도는 얼마였어요? 그걸 알려고 지금 이 문제 풀었지만 가속도는 얼마였어요? 여기의 속력, 여기와 여기가 알고 있을 거 아닙니까? 무슨 말이냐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난 내려왔는데 그때의 속력이 얼마였더라? 만 알면 3초분의 그때의 속력, 즉 여기가 V라고 하면 V 나중 속력 처음 10m/s 3초 날 이렇게 쓰고 그럼 뭐가 나오겠죠? 가속도가. 그거 구하자는 거야. 오케이? 자, 그러면 여기서 50줄이고 이게 빼, 선생님 여기서 나왔습니다. 뭐라고요? 이 에너지는, 포텐셜 에너지는 운동 에너지의 3배다. 뭐가? 여기서의 포텐셜 에너지가 여기서의, 그러니까 여기서의 포텐셜 에너지가 일로 내려갔을 때 운동 에너지의 3배다. 그럼 이거를 이제 어떻게 한 거야? 여기가 에너지가 2면 여기는 에너지가 3이라는 거지, 3배니까.
이해됐어요? 응. 다시 얘기해요. 뭐라고? A에서 물체의 속력 10m, C에서의 물체의 중력에 의한 포텐셜 에너지는 운동 에너지의 3배. 자, 여기서 이렇게 내려온 에너지가 운동 에너지, 이거. 그 다음 여기서부터 높이 에너지가 이거라는 거죠. 3배니까. 그냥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50줄로 나누면 이때 속력은 여기에 4분의 1에 의미하는 에너지에서 뽑아내야 되니까 4분의 52 이게 속력이었을 거고, 그러니까 에너지 있었을 거고, 그걸 2분의 1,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에너지가 이만큼이었으니까 여기였을 때 속력 2분의 1 곱하기 1kg 곱하기 V prime 제곱. 뭐 어차피 지금 이걸 4니까 2분의 1을 씻고 1을 나오면 이거 7, 25. 그죠? 결론으로 5, 25. 아, 여기 속력이 5인데 마이너스 5m/s구나. 반대 방향이니까 이렇게, 이렇게와 이렇게 반대. 그럼 선생님이 얘기했던 그게 나오네요. 얼마야? 뭐 마이너스 5m/s요. 아, 그럼 마이너스 15m/s잖아요. 그쵸? 3초 동안 이렇게 되니까 3초 나누기 띠지. 그러면 마이너스 5m/s 제곱이 얘의 가속도가 됐죠. 그죠? 그래서 C에서의 물체 속력. 속력은 물어봤으니까 5m/s. 방향까지 했으면 속도 물어서 마이너스 붙여야 되는 거. 가속도의 크기는 5m/s 제곱이거든요. A와 C 사이의 거리는 얼마야? A와 C 사이의 거리. 자, B점 찍고 여기까지 왔으니까 요거 면적을 여기에서 이거 면적을 빼주는 게 A에서 C까지 거리가 되죠. 전체에서 요거 여기까지 왔죠? 꼭대기까지 왔다가 요만큼 왔으니까 이만큼을 알고 싶은 거니까 여기에서 요걸 빼주면 이만큼을 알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얘는 2초일 거고요. 왜요? 5m/s잖아요. 네. 그러면 거리는 10m. 여기는 1초 간격이고 얼마? 그죠? 1초죠? 0에서 1초 동안 넘어갔으니까 마이너스 2.5m. 그래서 7.5m 차이가 나요. 근데 7m라고 했네. 틀렸죠. 오케이? 자, 세 페이지 풀어서 이제 두 페이지밖에 안 남아. 아, 두 페이지? 아, 더 남았네. 아무튼요.